안녕하세요. 조아먹방입니다. 오늘은 본매로우 우골수 준비했고요. 반 자른 거랑 그리고 통으로 되어 있는 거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. 여기 앞에는 불닭소스 조금 뿌려봤어요. 나중에 맛있으면 좀 더 뿌려 먹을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떨린다. 그럼 먹어볼게요. 좀 크다. 대빵 거. 맛있다. 다음은 마늘 안 뿌린 거.
엄청 기름져요. 콜라 필수. 아, 오, 불닭 먹어볼게요. 나오지가 않는데. 크다. 우와.
콜라. 아, 라면 먹고 싶어요. 거의 마늘. 불닭. 살려줘. 와.
콜라 없으면 못 먹을 것 같은 걸 떠나서 이거는 딱 4개만 드세요. 처음에는 맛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우리 이렇게 빵에다가 발라 먹더라고요. 그냥 버터 퍼먹는 느낌이었습니다. 좀 맛있게 잘 먹진 않았지만 즐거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말도 안 나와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.